아직 회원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핸드폰을 열어주십시오. 핸드폰을 열고, 그리고 지금 회원가입을 하셨더라도 핸드폰을 열고 마을에 가서 이거를 꼭 알려주십시오. 그냥 단순히 서면으로만 사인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핸드폰에다가 회원가입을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전광훈 목사님 하시는 사역의 어떤 공지사항들을 수시로 받아볼 수 있도록 한 거니까요. 핸드폰을 다 열어보시면 이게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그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기 위해선 구글이나 네이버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인터넷으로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핸드폰을 딱 켰을 때 구글이라고 돼 있는 아이콘이나 네이버라고 돼 있는 저 두 가지 아이콘으로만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들어가셨으면 검색창에다가 자유마을이라고 쳐주십시오. 자유마을. 다 치셨나요? 네. 잘 모르시는 분들 옆에서 빨리빨리 좀 알려주세요. 옆에서 빨리빨리 알려주셔가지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유마을이라고 검색을 딱 해주시면 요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유마을 하고 짝대기 자유프레스, 자유빌리지라고 하는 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요걸 한번 딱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럼 우측 하단에 가입하기 혹은 지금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로그인 뭐 이런 게 나올, 글쓰기가 아마 나올 겁니다. 지금 가입하기가 나오시는 분도 있으실까요? 가입하기? 이게 많이 나오시네요. 이게 좀 아직 가입이 안 되어 계신 분들인데요. 그러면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옆에서 도와주십시오. 여기서 가입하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가입하기. 여기까지 다 따라오셨나요? 네. 아직 못 따라왔다. 네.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 옆에서. 가입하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홈페이지 제일 상단에 전체 동의를 체크해 주십시오. 전체 동의 체크. 전체 동의를 체크하시면 맨 밑에 정보 입력란이 있습니다. 그 정보 입력란을 체크해 주시면 세부사항을 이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정말 간단한, 정말 최소화해 놓은 개인정보입니다. 최소화해 놓은 이름, 그리고 생년월일, 6자리니까요. 네, 6자리. 생년월일, 뒤에 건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6자리. 그 다음에 내 지역 선택이 중요합니다. 실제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써주시면 됩니다. 실제 거주하고 있는. 옆에서 알려주세요. 옆에서. 제가 일일이 한 분씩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옆에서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추후에 이 영상은 또 따로 잘라서 천천히 나오도록 올려드릴 테니까요. 한 번 더 보고 마을에 돌아가셔서 가입하는 걸 꼭 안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 시도, 저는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 그 다음에 성북구 장위 2동, 이게 1동, 2동, 3동 다 나뉘어 있습니다. 3,506개의 마을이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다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걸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에 개인 연락처를 다 작성해 주십시오. 개인 연락처에 다 작성을 해 주신 다음에 성별에 남자인지 여자인지 체크를 해 주시고, 그 다음 마지막에 추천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추천인이 조금 중요한 게 내가 몇 명을 가입시켰는지가 저희가 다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어떤 분이 활발하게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지, 실제 그 지역을 끌어가고 있는 실무자가 누구인지 요걸 통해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런 연락도 많이 막 오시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을 좀 줬으면 좋겠다. 실질적으로 많이 뛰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권한을 줬으면 좋겠다. 이게 어떤 그 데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회원 가입을 시킬 때 추천인에 이제 내가 회원 가입을 시켜주는 그 핸드폰에다가 본인의 이름과 연락처를 기입을 해주시면 저희 본부에서 다 체크가 가능합니다. 예, 요 점을 참고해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개인정보 수정 및 이용에 동의함에 체크를 해주시고, 즉, 직접 가입하기만 눌러주시면 된 겁니다, 이제. 근데 여기서 회원 가입했다고 끝난 게 아니고 이제 로그인을 해 놓으셔야 돼요. 로그인을 해 두셔야 언제 들어가도 계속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안 해놓고 그냥 뒤로 가시면 들어올 때마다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그걸 알려드릴게요. 홈페이지 제일 밑에 하단에 보시면 홈, 마을 소식, 내 공유함, 내 정보가 있습니다. 빨간색 테두리로 체크해드린 내 정보를 클릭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아이디랑 아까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이디는 여러분 각자의 연락처로 되어 있습니다. 내 핸드폰 번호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내 핸드폰 번호를 기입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아까 전에 입력하신 생년월일 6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위에 적고 생년월일을 그 밑에 칸에 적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동 로그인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네. 네네. 시도군이요? 네네. 거기에 그러면 일단 다른 데 선택을 해 두신다면 수정이 가능하니까요. 일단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좀 봐드리겠습니다. 네. 아직, 그래요. 제가 이건 본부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어쨌든 해서 올려드리면 그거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요. 화면 좀 다시 띄워주세요. 그다음에 자동 로그인을 체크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야 이제 로그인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다가 언제든지 한 번의 터치로 자유마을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바탕화면의 아이콘을 생성하는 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로 들어가신 분들은, 네이버로 자유마을에 들어가신 분들은 우측 하단에 빨간색 테두리 쳐드렸는데요. 점 3개나 짝대기 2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글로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점 3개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해주시면 홈 화면에 추가라는 걸 체크 눌러주십시오. 홈 화면에 추가. 홈 화면에 추가를 눌러주십시오. 로그인이 안 되세요? 안 들어가지세요, 지금? 이게 들어가지시는 분이 있고 안 들어가지시는 분이 있으면 이게 아마 인터넷 문제일 겁니다. 예, 인터넷 문제일 겁니다. 핸드폰이 조금 인터넷 속도가 느리신 분들은 좀 많이 기다리셔야 됩니다. 지금 아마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이게 지금 인터넷 문제인 것 같아요. 홈페이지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홈 화면에 추가를 클릭을 해주시면, 예, 자유마을 추가, 그리고 또 한 번 추가를 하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초록색 집 모양이 생깁니다. 그럼 언제든지 이제는 이것만 클릭하면 바로 자유마을 홈페이지로 바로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제가 잘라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연구를, 실습을 하셔서 요거까지 세팅을 해 두셔야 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하게. 다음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글쓰기입니다. 이렇게 중요한데, 글쓰기 우측 하단에 글쓰기란이 있습니다. 지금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측 하단에 글쓰기를 한번 눌러주십시오. 밑으로 가서 제가 올려주세요. 예. 글쓰기에 가서 누르신 다음에요. 제가 지금 어제 글 한번 써봤습니다. 첫 번째 글에다가 안녕하세요 작성해 주십시오. 출석 체크하는 거니까 글쓰기를 누르시고 안녕하세요 라고 제목에 적어주신 다음에요. 그 두 번째 내용에다가는 각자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작성을 한번 해주십시오. 그게 다 작성이 되시면 우측 상단에 등록을 체크해 주십시오. 등록을.
그 글을 다 쓰시면 확인하는 방법은 홈 화면에서 마을 소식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마을 소식에 제가 쓴 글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첫 번째 1번은 글쓰기를 누르시고 2번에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하고 등록을 쓰시면 여러분 갖고 있는 홈 화면에 쓴 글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작성하신 분 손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예, 열심히 지금 작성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화면이 지금 인터넷이 아마 느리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조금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좀 중요한 대목인데, 자유마을 지금 홈 화면에 들어가면 마을별 가입 top 랭킹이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지금 보니까 저희가 어제 저녁에 체크했을 때 화도수동 마을이 1151명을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벌써. 한 마을당 5,000명을 저희가 조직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보니까 화도수동 같은 경우에는 벌써 1151명을 가입을 시키셨더라고요. 여기 지금 화도수동에서 오신 분 계신가요? 아, 저쪽에 계세요. 저쪽에 계신 분들이 벌써 약 1000여 명 이상을 가입을 시키신 겁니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평리 3동에서 오신 분 계신가요? 평리 3동? 평리 3동 안 계세요? 네, 여기 지금 2등이에요. 여기도 벌써 1103명을 가입시키셨고요. 심곡동에서 오신 분 계실까요? 네, 바깥에 계신 것 같습니다. 바깥에. 여기도 지금 벌써 871명을 가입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저희가 매 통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 위에 보면 주간 통계, 월별 통계, 지금까지의 전체 통계가 다 상세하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세하게. 그리고 여러분 글쓰기 중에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글쓰기 한 번만 눌러보겠습니다. 글쓰기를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마을 대표분들이 잘 들어주셔야 돼요. 마을 대표분들께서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글쓰기를 누르신 이후에 이제 마을 소식이라고 되어 있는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옵니다. 정중앙 상단에 보시면 마을 소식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마을 소식, 그다음 마을 영상, 마을 포토, 쭉 밑에 마을 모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마을 모임을 클릭을 해주시면 하나의 창이 또 하나 뜹니다. 이제 체크하는 파라솔 위치가 어디인지 알려주기 위한 체크거든요. 여러분 꼭 이 홈페이지를 잘 활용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어디서 파라솔이 설치되어 있는지 모른다는 연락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기 마을 파라솔 위치를 각 마을 대표분들이 올려주셔야 돼요.
대표분들이 올려주셔야지만 그 동네에 계신 분들이 확인을 하고, 아, 우리 동네는 여기서 지금 파라솔을 피고 작업을 하고 있구나, 활동을 하고 있구나 확인을 할 수 있는 제일 빠른 길입니다. 파라솔 체크를 하신 다음에요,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여는 누구나 가능하고 행사 시작은 언제부터 할 건지, 참가비는 뭐 음료수비 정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혹은 무료 이렇게 적어두시면 되고요. 모집 인원 필요하신 만큼 작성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소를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그 장소가 다 작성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 등록을 눌러주시면 홈 화면에서 우측에 마을 모임 있잖아요. 마을 모임. 우측 상단에 마을 모임을 클릭하시면 밑에 마을 소식 1번, 우측 상단에 마을 모임을 클릭하시면 마을 모임, 파라솔이 어디에 펼쳐 있는지에 대한 공지가 제일 위에 뜨게 돼 있습니다. 각자 핸드폰에서. 첫 번째는 글이 다 작성이 되면 마을 소식을 눌러주십시오. 홈페이지 안에서 마을 소식, 그리고 우측 상단에 마을 소식이 제일 먼저 나오도록 하는 버튼이거든요. 세 번째, 그러면 우리 마을은 어디에 파라솔이 설치가 돼 있는지 마을 대표분들의 글이 올라옵니다. 그래갖고 목사님께서 지지난주에도 다시 이 파라솔을 전국적으로 배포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신 분들이 우리 마을은 이제 어디에서 하느냐 연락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홈페이지를 안내해드려서 어디로 가시면 됩니다가 아니라 홈페이지에 참고하시면 각 지역 마을마다 파라솔이 어디에 설치되어 있는지 공지를 해드렸습니다라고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 오신 대표자분들이 파라솔 위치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아까 전에 이 부분인데요. 마을 활동, 홈화면에서 마을 활동에 아까 전에 그 기동민 의원 나왔다 하는데 그 취지는 이런 겁니다. 우리 마을, 우리 지역의 시군구 의원들이 이런 입법 활동을 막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 전 20대 국회의원 활동인데 동성애 옹호 법안에 더불어민주당이 <laughs> 128명 중에 109명이 동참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도 다르지 않아요. 108명 중에 25명이 동참을 하고, 바른미래당은 28명 중에 18명, 정의당 6명 중에 6명 100% 동참을 했습니다. 우측에 나와 있는 게 한 정당이 아니라 여야 모든 정당에서 차별금지법 통과해야 된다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지역에 있는 우리 마을 국회의원, 시군구 의원들이 뭘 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마을에서 막을 방법이 없어서 법안 다 발의되면 광장에 나와서 하지 마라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사전에 처리하자 그 얘기입니다. 사전에. 아까 그 이미지 파일 하나만 띄워주세요. 이미지 파일. 이번에 그 성북구청장이 이재명 만나가지고 그 딸랑이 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
제가 그 영상을 올렸더니 제주도에 계시는 한 성도님이 성북구청 홈페이지에 찾아 들어가, 이 전 화면, 예, 요 전 화면, 성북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구청장에게 바란다 하고 밑에 쭉 내려보면 구청장 연락처가 여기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연락처를 확인을 하고 구청장한테 문자를 보낸 거예요. 아, 띄워주세요. 문자네요. 더 키워주세요. 예. 성북구청장님, 이재명이 뒤에서 딸랑이처럼 사랑제일교회를 험담하고 다니는 분이 구청장님이라니 믿기지가 않네요. 일거수일투족 하늘 아래 숨길 수 있겠어요? 도대체 이재명한테 일러 바칠 게 사랑제일교회밖에 없어요? 알박기라니요! 이재명이는 기소돼서 수사 대상이에요. 그런 사람한테 공정을 논합니까? 라고 메시지를 막 계속 보내신 거예요. <laughs>